풍아, <laughs> 할아버지가 그렇게 보고 싶어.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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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용히 하자. 뭐? 또. 할머니 온다. 조용. 풍아, 빨리 이리 와. 목줄 하자, 줄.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쉬부터 시키고 가야 되나?
타자. 타. 힘들어. 할아버지 태워줄까? 아이고, 시원하다, 맞지? 시원시원하다. 바다에 왔어요, 태풍아. 바다가 보여요. 송정 바닷가가 있어요. 바다에 왔어요.
나 비가 와.
바다에 왔어요.
올라가 보자.
올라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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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똥 누렵다 지금. <laughs> 똥 누야 되는데 지금 낯설어가지고. 옷을 너도 있다. 자, 보자. 옛날에
네.
풍아, 시원하고 배고프겠네. 우리 풍이 시원하고 배고프겠네요. 천천히 가자.
어? 오른쪽으로.
오늘 아, 정씨.
응?
여기도
카페 비슷하더라, 근데.
여기는 뭐지?
어. 카페 뭐.
아, 진짜 비어있는 거야. 여기만
아. 들립니다.
돌아가자.
어?
돌아가자.
돌아가는 게 아니고 어디 서 있어라. 내 차를 가지고 올게.
당신이 가져오면 내가 가져올까?
이보다 내가 안 빠를까? 저쪽에 서 있으면 되잖아.
자,
어. 이 아이는 어디 버리지?
내가 가져올게.
그래, 그럼 다녀와. 또 급하다. 할머니 또 없어지니까 또 급하지? 할머니 어디 갔어? 어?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차 가지러 갔어, 태풍아. 오, 비가 온다, 비가. 할머니를 그렇게 기다려야 돼. 아이고, 할머니 기다려야 돼. 응? 할머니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앉아서 기다려야 돼. 아이고, 비 맞고 오지 말고 우리 집 들어가자. 어? 저 들어가서 기다려, 할머니. 이리 와. 비를 있는 대로 맞고 있노. 할머니 온다, 저기. 저기 할머니 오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서 기다리시. 위험해, 저기. 여기서 기다리시. 여기서 기다리. 저기 할머니 오제, 저기 할머니 오제. 할머니 오제. 응, 할머니 찾아, 저거. 저 할머니 오제. 할머니 왔다. 야. 흥분을 깔아앉혀라. 아이고, 태풍 힘들었어.
뭐가 힘들었는데?
응? 힘들었어. 할머니 자보고 힘들었어, 지금. 얼마나 할머니를 자보고는 할머니 어디 갔어? 하고 울었는데. 응? 목을 있는 대로 쭉 빼가지고 할머니가 없어졌어, 할머니가 없어졌어 이러면서. 오늘은 바닷가에 그래도 산책도 했어요. 맞지? 응? 태풍 오늘 일기 쓸 거가? 일기 쓸라? 일기 쓰자. 일기에 뭐라고 쓸래? <clears throat> 응? 어디인가 모르겠지만 어딘가 아침부터 끌려나갔다. 응? 맞지?
할아버지가 없어져서 순간 당황했었다.
할아버지가 없어져가지고 당황했고, 할머니도 갑자기 없어지고, 똥은 누르는데 자꾸 걸어가가지고,
힘든 경험이었다. 그리고 길가에서
길거리에서 부끄럽게 지금 내 나이에 부끄럽게 길거리 중간에서 땅을 확 샀다.
이리 와봐봐.
보자.
그냥 동상이야, 동상. 나중에 소리도 나온다. 풍아, 풍아 계속 부르거든.
뭐하노?
풍아, 태풍아, 풍아, 풍아.
저런. 풍이 효자네, 효자. 어?
누가 이래 기다리겠노, 우리를.
할아버지가 그렇게 보고 싶어.
어? 와, 효자네, 효자.
태풍아.
할아버지 왔네.
너무 아니.
자.
또 할머니 또 기다려야 돼. 응? 그래. 할머니 오세요 해라.
가자.
참 이래 기다리고 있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태풍아. 말하지 마라.